자, 할렐루야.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말씀은 날마다 먹는 영의 양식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의 이제 제목인데요. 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입니다. 우리 아래에 같이 글을 보면요. 새로 태어난 영적 아기는 숨을 쉴 뿐 아니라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제사과는 영의 양식인 성경을 읽고 듣고 말씀을 고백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매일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위한 시간을 정해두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어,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지난 삼 과에서 나눴던 기도는 어, 우리의 영적인 호흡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는, 이 배우게 되는 말씀은 바로 우리의 영의 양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양식인 우리는 이 성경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영의 양식을 어, 먹게 되고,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어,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어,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교, 어, 관계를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는다는 얘기는 성경 안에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져서 정말 그분 안에서 우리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들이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특별히 영의 양식인 바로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어, 쓰여졌고요. 이 성경이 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져서 우리에게 어, 주어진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과 그 부르신 그 뜻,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사랑의 계획, 축복의 계획을 온전히 이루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신 것이죠.
오늘 여기 읽은 말씀에 보면 선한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해, 위해서 또 선한 일을 행하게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선한 일은 단, 단순히 뭐 윤리도덕적으로 뭐 남을 도와주고 착한 일을 하고 뭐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어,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라고 하신 마땅한 삶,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어, 뭐 사람들에게 배워서 아니면 들어서 아는 게 아니라 바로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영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하고 온전하게 자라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어, 섭취하는 방법, 영의 양식인 이 말씀을 우리가 섭취할 때 어떻게 어, 먹을 수가 있는가? 먼저는 듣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는 영의 양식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 믿음이 생깁니다. 만약에 치유와 관련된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때 우리는 치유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돼요. 또 어, 부요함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부요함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또 구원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구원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바로 어, 예배 드릴 때 어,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어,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듣는 것, 또는 뭐 셀 모임을 통해서, 셀 모임 안에 셀 리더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몇 가지 듣는 방법들이 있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듣는 것으로 우리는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음으로 우리는 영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clears throat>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복 있는 삶을 누릴 수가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되고, 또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는 내가 무엇을 행해야 할 바를 알게 되고, 우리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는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또 영의 양식인 말씀을 우리가 섭취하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바꾼다면 양육을 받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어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 성경에 기록된 성경의 내용이 어 성경 기록된 성경의 내용을 들었을 때 그 들은 내용이 정말 어 기록된 성경 말씀에 말하는 의미와 또 그 어 말하는 바가 분명히 맞는지, 그래서 그냥 어 늘 배워왔던 것, 늘 들어왔던 대로 그냥 전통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그러한가 그렇지 아니한가, 아, 그런 부분들을 어, 말씀을 계속 이렇게 배우면서 양육을 받으면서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더 분명하고 더 올바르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또 말씀을 섭취하는 네 번째 방법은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예, 하나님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을 어, 우리가 묵상할 때 그 말씀을 우리가 어, 먹게 되는 것이고, 그 먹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튼튼하고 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묵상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 일, 이, 삼 번이 있는데 먼저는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이나 단어를 꼼꼼히 생각하고 이해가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어, 보게 되는 것, 깊이 생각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내가 이해한 그 말씀, 그 성경 구절 단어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생각하고 이해된 그 내용들을 작은 소리로 말하거나 우리가 중얼거리는 것을 우리가 묵상의 두 번째 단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묵상의 세 번째 단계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포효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말씀을 읽으면서 그것을 깊이 생각하게 될 때 어, 우리가 그 말씀이 말하는 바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이해하게 되는 말씀들을 작은 소리로 하나하나 읊조리고 어, 중얼거리게 될 때 그것이 이제는 내 심령 가운데서 강한 확신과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딱 붙잡, 붙잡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표효한다라고 말하고 크게 소리내어서 선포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 몇 가지 방식으로 우리는 어, 영의 양식인 말씀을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린 아기처럼 말씀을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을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가 그것으로 인하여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갓난 아기들이, 아기들이 엄마의 젖을 어, 먹고, 그러니까 배고플 때 엄마의 젖을 찾죠. 뭐 우유, 어, 그 분유를 찾든지 그렇게 찾을 때 그 배고픈 갓난 아이에게, 아이에게 그, 어, 분유를 갖다 준다든지 분유를 타서 이제 먹인다든지 젖을 먹일 때 보면요, 정말 정말 간절히 <laughs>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어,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순수한, 순수한 말씀의 에, 젖을 사모하라고 오늘 말씀은 권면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도 섞이지 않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사모하고 우리는 그것을 먹을 때 그 영의 양식인 말씀이 우리를 영적으로 자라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까 우리가 먼저 봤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마치 진짜 어린 아기처럼, 어린 아기가 엄마의 젖을 사모하면서 그 엄마의 젖을 통해서 잘, 어, 섭취하고 잘 자라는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그렇게 사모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어, 말, 영의 양식 말씀을 먹음으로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영의 양식 말씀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어, 섭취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성경은 뭐 단연, 어, 하나님의, 에, 말씀이라는 것, 또 영의 양식이라는 걸 절대로 부정할 수 없죠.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매일 한 단락 또는 한두 장씩 읽고 묵상하는 것이고요. 특별히 이제 이 말씀을 혹시나 처음 읽으시는, 예수님을 이제, 어, 믿은 지 얼마 안 되고, 어, 성경을 처음 대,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요한복음과 서신서를 먼저 읽으면 신앙생활하는데 도움이 더, 어, 대, 도, 도움이 더, 도움을 더 받을 수 있겠고요. 그렇게 하면, 어, 여러분들은 분명히 영적으로 잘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마-, 뭐냐면 바로 말씀 고백기도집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말씀사에서 나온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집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고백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쉽게 말씀을 자신의 믿음의 고백으로 말해내고 기도할 수 있도록 정리해 놓은 그런 기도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어, 그 안에는 이제 어, 성경 구절을 그대로 옮겨놓은 부분도 있고 또 그 성경 구절대로 내 말로 바꿔서 고백하는 그런 내용도 있어요. 이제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잘 섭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의 실제는 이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복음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제 매달 어, 나오는 소책자인데요. 어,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이 말씀의 실제를 가지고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에 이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해서, 그래서 이 말씀의 실제는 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잘 이렇게 에, 섭취를 해서 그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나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내고 풀어내는지를, 어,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잘 어, 우리를 도와주는 그런 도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또 말씀을 잘 섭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 우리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의 양식을 섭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아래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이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꾸준히 가지면 당신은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고백하고 공부할 때 당신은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인도를 얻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께 드리는 시간을 꼭 가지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중요한 어, 권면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성장하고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매일매일 삶에서 경험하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매일매일 그분 앞에 그분께 나의 시간을, 일정 시간을 내어드리면서 그분의 말씀을 아까 배운 대로 섭취하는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시간들을 가져가시면 분명히 당신은 영적으로 건장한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래 보면 네모난 박스가 있는데요. 이제 각자 결단하는 그런 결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기꺼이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해서 시작한 날짜, 그리고 하루 중에 어느 얼마만큼의 시간, 또 어디에서, 그래서 이게 서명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작성해 보시기를 바라고, 그 작성하면서 여러분 자신과 약속하고 또 하나님과 약속을 함으로써 내 자신의 그런 어떤 하고자 하는 바와 결심을 공식화하는 거죠. 그래서 물러서지 않고 내가 결심하고 결단한 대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암송 구절이 있어요. <clears throat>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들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한다는 것은, 자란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안다는, 말씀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삶을 다스리는 지경이 확장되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내가 다룰 수 있는, 영적으로 자라면 자랄수록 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의 세상을 다루는 능력도 강력해지고 지경도 확장되겠죠. 그런 어, 삶을 여러분도 당신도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아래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 기도로 시작하기, 함께 같이 믿음으로 시작하고 어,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오늘 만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